할렐루야. 오늘도 말씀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다니엘서 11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본문은 다니엘서 10장에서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주신 환상의 마지막 부분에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그 히데겔 강가에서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시죠. 그 환상 속에서 주신 말씀들, 그것이 그 예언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후대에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작정하신 일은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본문 속에서 북방 왕이 그 교만이 점점 더 절정에 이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가 가지고 있는 지식, 정치적 능력, 지능, 또 카리스마, 또 세상 모든 것을 자기 마음대로 주관하려고 하는 그런 태도들, 그러한 것들을 가지고 결국 그 교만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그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께 대해서 회개망측한 조롱 섞인 말들로 하나님을 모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신이 되고 있는 것을 봅니다. 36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그 왕은 자기 마음대로 행하며 스스로 높여 모든 신보다 크다 하며 비상한 말로 신들의 신을 대적하며 형통하기를 분노하심이 그칠 때까지 하리니 이는 그 작정된 일을 반드시 이룰 것임이라. 여기서 그 왕이 누구인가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앞부분에서 계속 살펴본 것처럼 이 시리아의 그 에피파네스, 안디오코스 에피파네스로 보기도 합니다. 또 이 역사 속에서 시리아와 애굽과의 3차 전쟁에 대한 기록이 없기 때문에 그가 아닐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주장도 있습니다. 그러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중요한 교훈은 그 왕은 적그리스도의 모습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적그리스도의 예표로서 상징적으로 그가 등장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왕의 행위를 살펴보면 자기 마음대로 행하고 또 자신을 높여 신과 같은 위치에 두고 또 조상들이 알지 못하는 신을 섬기고, 본문을 좀 더 자세히 보면 자신을 높였다, 크다, 신들의 신에 대적했다, 대적해서 말했다, 형통하다 라고 하는 이런 표현들을 통해서 볼 때 이것은 이 사탄이 가지고 있는 그런 행동 양태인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도 이 적그리스도에 대해서 그 교훈을 주는 데살로니가후서 2장 3절 4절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이 불법의 사람과 멸망의 아들이라고 불리우는 자가 행하는 그런 모습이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그 왕, 그 안디오쿠스 에피파네스라고 보여지는 그 왕의 모습과 같습니다. 사단의 적그리스도의 그런 상징적인 모습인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 적그리스도는 진정한 왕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결코 이길 수 없습니다. 대항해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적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이 두 가지 의미로 성경 속에서는 사용되고 있는데, 첫 번째는 말 그대로 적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자, 두 번째는 그리스도를 대신하는 자라고 하는 의미인데요. 이 그리스도를 대신한다라고 하는 의미는 예수님 자리를 대신하는 것, 그래서 예수님을 모방하는 것, 그것을 뜻합니다. 이제 요한계시록에 보면 적그리스도의 모습이 그런 모습으로 많이 묘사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 요한도 이 요한 서신 속에서 이 적그리스도의 존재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2장 19절 26절 말씀을 보면 제가 읽어드릴게요. 저희가 우리에게 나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만일 우리에게 속하였다면 우리와 함께 거하였으려니와 저희가 나간 것은 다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려 함이라. 너희를 미혹케 하는 자들에 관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사도 요한은 적그리스도란 참된 신자들에게서 떨어져 나가서 마치 그리스도인인 채 하는 사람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을 미혹하는 사람들이 적그리스도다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요한일서 2장 22절에서는 추가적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뇨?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뇨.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니. 또 요한이서 1장 7절에서는 미혹하는 자가 많이 세상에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임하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것이 미혹하는 자요 적그리스도니라고 딱 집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신성이나 예수 그리스도의 그 메시아 되심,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을 부인하는 자들은 적그리스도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말하는 것 같이 그들이 서지만 복음을 가르치지 않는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적그리스도가 누구인지 분별하기 어렵기 때문에 더욱 말씀에 집중하고 이단들의 미혹에 넘어지지 않도록 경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11장 13절 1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속이는 일꾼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오늘 본문 속에 등장하는 그 왕, 그 왕은 이 사탄이 하는 것 같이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여서 포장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36절에서 그랬고요. 37절에서는 모든 것보다 스스로 크다라고 말하고 있고, 38절에서는 그 대신에 강한 신을 공경할 것이요 하면서 자기가 이 강한 신이라고 하는 것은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무기를 의인화 혹은 신격화한 그런 표현입니다. 자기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힘과 무기만을 믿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39절에서는 뇌물과 땅으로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그 왕이 보여주고 있는 모든 모습들이 적그리스도의 모습입니다. 광명한 천사를 가장한 사탄의 모습입니다. 그가 이렇게 악을 행하고 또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들만 골라서 하고 있는데, 여기서 질문이 생기는 거죠. 왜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는 것일까? 이 악인, 이 적그리스도와 같은 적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이 악인을 왜 가만 놔두시는 것일까? 라고 하는 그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 답이 36절 하반부에 있습니다. 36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 왕은 자기 마음대로 행하며 스스로 높여 모든 신보다 크다 하며 비상한 말로 신들의 신을 대적하며 형통하기를 분노하심이 그칠 때까지 하리니 이는 그 작정된 일을 반드시 이룰 것임이라. 여기 뒤에 보면 분노함이 그칠 때까지 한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 작정된 일을 반드시 이룰 것이다 라고 하는 표현으로 마무리 지어지고 있는데요. 이것은 여기서 분노하심이 그칠 때까지라고 하는 그 그칠 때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 칼라라고 하는 이 단어가 갖고 있는 의미를 살펴보면 이해가 됩니다.
그것은 끝나다, 종결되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도 있지만 완성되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결국 그 왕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가 사라질 때까지 그가 그렇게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아니라 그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의 분량이 꽉 찰 때까지 하나님께서 기다리셨다가 그 심판의 작정을 하셨던 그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왜 악인을 세상 속에 그냥 두느냐라고 하는 의문이 생길 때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진노의 분량이 다 찰 때까지 기다리고 계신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악인을 보면서 그렇게 해야 할 것이고요. 혹시 내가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악을 행하며 살고 있는데 하나님이 그대로 놔두시는 것, 그때의 이 경각심을 갖고 하나님께서 기다리시는구나. 심판이 되었든 돌이켜 회개할 때가 될 때가 되었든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시고 그리고 반드시 작정하신 일을 이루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사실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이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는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고 가증한 것을 거기에 세웠던 그런 이방인이잖아요. 그의 오만한 행동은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할 일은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지 지켜보며 그에 동참하는, 구원 역사에 동참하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니엘은 다니엘서 9장 말씀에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 70년의 포로 기간에 대한 예언을 읽습니다. 그리고 소망을 가졌을 것입니다. 아, 포로 기간이 끝나면 이라고 하는 소망을 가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소망을 가지고 있는 이 다니엘 선지자에게 10장에서부터 이 힛데겔 강가에서의 환상을 통하여서 그 다음에 더 심한 환난에 대해서 막 보여주신 거예요. 70년 포로기가 끝난 이후에 이 아하수에로 왕을 통해서 알렉산더 대제를 통해서 그리고 남쪽 이집트와 북쪽 시리아를 통해서 그리고 우리가 살펴보았던 안티오쿠스 3세, 안티오쿠스 4세를 통하여서 어떤 환난이 올 것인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미리 환상을 통하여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여기서 끝날 줄 알았더니 더 큰 환난들이 온다라고 말씀하시는데 BC 536년경에 이 힛데겔 강가에서 이 보여주신 환란이 BC 160년경에 완전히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런 환난의 기간들을 통해서 자기 백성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이 있는 겁니다. 고난을 통하여서 깨닫게 하고 싶어 하시는 것이 있는 겁니다. 그 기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화되어지고 연단받아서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이 될 수 있도록 하시고자 하는 그러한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중에도 실망하지 말아야 할 것은 중간중간에 피할 것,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 그런 중에도 더 견고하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십니다. 미가엘 천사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지켜줄 것이고, 그리고 종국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이 예비하신 메시아를 보내셔서 메시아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가 완전하게 세워지는 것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해 주십니다. 결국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큰 복을 누리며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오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 다니엘서를 통해서 보여주시고 알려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작정하셨고 그 일들이 수백 년, 수천 년을 지나는 동안에 계속해서 진행되어지며 궁극적으로 그 하나님이 작정하신 일들을 이루시는 것을 우리는 보고 있고 또 온전하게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전승에 의하면 이 에피파네스, 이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라고 하는 이 가증한 인물이 이 45절에서 보면 갑자기 죽은 모습이 등장하는데, 그 전승 속에서는 그 죽는 장면을 묘사하기를 이 내장이 썩어서 갑자기 내장이 썩어진 어떤 병으로 갑자기 죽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 칼빈은 자기의 주석서에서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에피파네스의 번영은 그 자체로 하나님의 진노의 결과이며 궁극적인 멸망의 과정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의 세상 모든 역사가 하나님의 작정대로 흘러가신다라고 하는 그 사실들을 믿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성취하시는 그 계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 앞에 우리가 겸허히 동참하여 그 하나님의 그 일들이 이루어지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어드리는, 사용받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으로, 제자로 그렇게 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모습은 온통 전쟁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이 전쟁의, 이 세상 속에서 마지막 전쟁은 적그리스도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전쟁으로 마쳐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염려할 것이 없는 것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이기셨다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전쟁에서도 완벽하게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실 것입니다. 어쩌면 오늘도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 이 영적 전쟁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는 오늘 누구의 편에 서 있어야 할까요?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시는 우리 하나님 편에 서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은 우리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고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의 편이 되어 주셨습니다. 시편 118편 6절 말씀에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하나님이 먼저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는 우리가 할 일이 무엇일까요? 하나님 편에 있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승리하신 하나님의 그 승리를 우리도 함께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두 번째 교훈은 하나님의 백성은 이 인간 세상의 비열한 권력 전투 속에서도 지혜롭게 대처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보아왔던 이 환상, 이 환상이 어저께 시작하는 그런 장면으로 보면 7장 말씀에서 이 강대국들을 짐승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사자, 곰, 표범, 강철 이빨을 가진 열뿔을 가진 괴수의 모습으로 이 강대국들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그들은 이 맹수, 야수 같은 그런 존재여서 그렇게 비열하게 이 세상 속에서 계속해서 권력 투쟁을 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께서 상징적으로 묘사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오늘 본문 40절부터 45절 속에서도 이 강대국들이 권력 투쟁을 끊임없이 하고 있습니다. 특히 40절에서는 40절 말씀 같이 볼까요? 40절 말씀 띄워주세요. 마지막 때에 남방왕이 그와 힘을 겨룰 것이나 북방왕이 병거와 마병과 많은 배로 회오리 바람처럼 그에게로 마주와서 그 여러 나라에 침공하여 물이 넘침같이 지나갈 것이요. 이 앞전의 구절들을 보면 남방왕이 힘을 잃었었습니다.
그런데 이 40절 말씀에서 보니까 갑자기 힘이 생겼는지 북방왕을 치려고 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북방왕이 오히려 남방왕을 물리쳐 이겨버립니다. 이 40절 말씀을 메시지 성경으로 이렇게 읽어봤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운 것 같아요. 이 이야기의 마지막은 이러하다. 남쪽 왕이 그와 맞서겠고 북쪽 왕이 폭풍처럼 그를 덮칠 것이다. 전차 부대와 귀병 부대와 대함대를 몰고 모든 것을 휩쓸며 내려올 것이다. 라고 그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비열한 세상 권력은 서로 엎치락 뒤치락 힘이 빠지면 수그렸다가 힘을 얻으면 다시 공격하고 그것을 반복해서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세상 나라의 이 비열한 권력은 영원히 강할 수도 없고 또 영원히 약하지도 않습니다. 때로는 그의 힘 약함을 인정하고 정략적으로 동맹을 맺기도 하지만 금방 그 정략적인 그 동맹이 깨집니다. 또다시 권력 투쟁으로 들어갑니다. 이것이 타락한 이 비열한 인간 세상의 모습인 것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왜 계속해서 권력 투쟁을 하는 걸까요? 그 안에 욕심과 교만이라고 하는 죄가 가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관리를 잘 해야 돼요. 우리 안에 이 교만함과 욕심의 문제, 이것이 죄로 표출되어지지 않도록 그 관리를 잘 해야만 합니다. 이렇게 비열한 세상 권력이 끊임없이 전투하는 중에, 투쟁하는 중에 피해를 보는 것은 이 남방과 북방 사이에 끼어 있는 이 팔레스타인 땅, 하나님의 백성들만 피해를 보는 거예요. 마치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듯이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만 계속해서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기로 작정하고 살아가는 중에 이 비열한 세상 권력 때문에, 사탄으로 상징되어지는 그 권력 때문에 우리가 피해를 보는 일들도 종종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과정 속에서 우리는 애매히 당하는 그 고난 때문에 억울하다라고 생각할 수만 없는 것은 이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과정 속에서 자기 백성들을 정결함과 거룩함으로 무장시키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자기 백성들을 정결함과 거룩함으로 무장하는 그 끝에는 하나님의 왕국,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이런 세상 권력은 그리스도의 힘 앞에 굴복하게 될 것이고 결국 멸망당하게 될 것입니다. 아까도 살펴보았듯이 45절 말씀에서 그는 에피파네스는 그렇게 비참하게 죽게 되고 결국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이 세상 왕국의 종말의 때에 이르면 그를 구원해 줄 수 있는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결국 불경건한 세력과 왕국은 최후를 맞게 되고 교회는 늘 고난 속에 있는 것 같아 보이지만 마지막에는 결국 승리하게 되고 참된 구원 가운데로 들어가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세상이 이러하다 하면 이 세상 속에서 우리들이 믿는 자로서 해야 할 일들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다니엘서를 통해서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 환상을 통해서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그것은 지혜로워라 라고 하는 겁니다. 믿는 자가 하나님의 백성이 지혜로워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속에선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있지는 않지만 어제 본문에 보면 33절과 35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백성 중에 지혜로운 자들이 많은 사람을 가르치실 것이나 그들이 칼날과 불꽃과 사로잡힘과 약탈을 당하여 여러 날 동안 몰락하리라. 35절에 계속해서 또 그들 중 지혜로운 자 몇 사람이 몰락하여 무리 중에 연단을 받아 정결하게 되며 희게 되어 마지막 때까지 이르게 하리니 이는 아직 정한 기한이 남았습니다. 지혜로운 자가 필요하고 그리고 실제로 지혜로운 자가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지혜롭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앞에서도 살펴보았듯이 적그리스도가 계속해서 우리를 믿는 자들을 미혹하려고 하는 이 시기에 그 재력과 권력으로 마치 에피파네스가 뇌물과 이 권력으로 미혹하려 했었던 것과 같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재력과 권력으로 미혹하는 그 미혹 앞에 넘어지지 말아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영국을 여행하던 한 사람이 바닷가를 지나가다가 많은 갈매기들이 죽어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인부들이 그 갈매기들을 치우고 있는데 그 인부에게 그 관광객이 찾아가서 묻는 거예요. 왜 이 갈매기들은 죽었습니까? 그때 이 인부가 얘기하는 것이 관광객들이 많이 다니면서 갈매기들이 모여 있는 걸 보고 사탕이나 과자 같은 것들을 계속 줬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갈매기들이 직접 사냥해서 먹지 않고 그 사탕과 과자들을 먹다가 자기 몸에 해로운 것도 모르고 계속해서 먹다가 결국은 죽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영적인 의미로 생각해 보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거룩한 것, 그것을 먹고 살아가는지, 아니면 사단이 미혹하는 그 달콤한 것들을 먹고 살아가다가 결국 영적으로 죽게 되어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는 살펴보아야만 합니다. 그리고 늘 깨어서 미혹하는 자가 미혹하는 자의 정체가 무엇인지 분명히 알고 그것에 넘어지지 않는 그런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지혜롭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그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중에 구원과 심판이라고 하는 참 통치자로서 서 계신다, 통치자이신 하나님을 믿고 바라보는 겁니다. 지혜라고 하는 것 또 한 가지는 최종 승리는 하나님께 달려있기 때문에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죽어도 다시 산다라고 하는 부활 신앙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지혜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선명한 신앙을 가지고 적그리스도처럼 미혹하는 어떤 사람과 같이 복음을 가장한 그런 사람으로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선명한 신앙으로 세상 가운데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존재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지혜입니다. 존 맥아더 목사님이 다니엘서 11장을 설교하는 중에 하셨던 말씀을 읽고 오늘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세상 역사를 주관하시는 방법이 꼬여 있는 것 같고 그 때문에 우리 가슴이 두근거리고 아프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절대 실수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의 숙원이 이루어지지 않고 우리의 계획이 어긋나고 우리의 희망이 사라져도 우리는 하나님을 절대 신뢰할 수 있고 절대 신뢰해야 합니다. 밤은 어둡고 아침이 오지 않을 것 같아도 우리는 하나님만 신뢰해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은 볼 수 없어도 무슨 일이 일어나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만 신뢰하고 하나님께 복종해야 합니다. 아무리 어두운 밤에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모습이 어떤 모습입니까? 혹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어둠과 같은 그런 모습으로 느껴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그런 중에도 하나님은 이 어두움 가운데서도 작정하신 그 일들을 이루시기 위해서 일하고 계심을 믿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결코 실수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더 좋은 것으로 보상하여 주시고 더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실 것임을 믿고 오늘도 넘어지는 자가 아니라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서는 저와 여러분, 우리 새생명 비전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다니엘의 환상을 통하여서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연약하여 사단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작정하신 그 일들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그 은혜의 역사 앞에 동참하는 그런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어두운 밤을 보지 않고 실수하지 않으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우리들의 인생이 되어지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미얀마를 섬기시는 장성일, 장미영 선교사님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미국에서 머물러 계시는데 이 기간 동안에 영적으로 재무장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언어 공부와 또 미얀마로 돌아갔을 때에 사역이 준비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빠른 시간 안에 미얀마로 돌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온전한 사역을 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생명 비전교회 모든 목회자들과 또 성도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특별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주님 지켜주시며 또 피할 길을 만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또 모든 이 과정들이 속히 해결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의지합니다. 오늘도 더욱 하나님만을 바라봅니다. 오늘도 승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